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다혼 K3 플러스 시승차에 대한 소개입니다. 이 모델 저희가 시승 모델로 만들었고요. 자, 보시면 슈발베 마라톤 레이서 기어는 9단입니다. 그리고 휠 사이즈는 16인치 349 사이즈 휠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대구경 크랭크 들어갔고요. 이 브레이크는 케이블 디스크입니다. 이 K3 플러스와 K3 프라임 이 차이가 뭐냐? 유압 디스크냐 아니냐 그 차이가 있고요. K3 16인치도 이 델타 케이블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델타 케이블이 장착되어 있어서 아주 탄탄한 주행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16인치 느낌을 한번 보고 싶으시다 그러시면 매장으로 오셔서 시승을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16인치라 하더라도 이게 아주 작은 자전거는 아닙니다. 실제로 앉아보시면 성인용 사이즈이기 때문에 작다고 느끼진 않으실 거예요. 키가 거의 180 초반까지는 커버가 됩니다. 자, 이 모델은 블랙의 레드 색상입니다. 레드 색상 인기 좋고요. 20인치가 좀 부담스러우시다, 최대한 접었을 때 아담했으면 좋겠다 그러시면 이 모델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16인치, 20인치 고민하지 마시고 매장으로 오셔서 한번 시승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16인치도 있지만 이렇게 20인치 다혼 스피드 P9HD 이 시승차도 있습니다. 그리고 16인치와 20인치를 비교해 보시면 물론 승차감이나 안정감은 20인치가 조금 더 좋을 거예요. 그렇지만 또 16인치를 필요로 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보관의 용이성, 휴대성, 그리고 이 16인치의 아담하고 귀여운 이 느낌이 좋다, 그런 분들은 또 16인치 타셔도 좋을 것 같고요. 16인치 K3는 저희가 플러스, 프라임 둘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유압 디스크 좀 더 강력한 제동력을 원하시면 프라임을 구매하시면 되고, K3 플러스 케이블 디스크만 충분하다 그러시면 K3 플러스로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 모델 가격대는 70만원대입니다. 프라임 플러스 둘 다 70만원대부터 시작이 되고요. 매장에 오셔서 한번 시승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다혼 K3 플러스 시승 모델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